정동을 양분했던 개신교의 장로회와 감리회. 장로회는 덕수궁의 확장 과정에서 이전을 했다고 들었는데요. 반면에 감리교는 지금도 비교적 생생하게 정동을 지키고 있습니다. 정동 제1교회, 배재학당, 이화학당 등이 그것인데요. 그런 만큼 정동에 끼친 영향은 더 크지 않을까 짐작해봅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들을 한번 들어볼까요?
그럼 세 번째 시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시간은 북감리회 선교 스테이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첫 시간에 감리회에서 처음으로 한국에 들어왔던 선교사가 아펜젤러 부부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정동에 제일 먼저 도착한 거는 스크랜턴 선교사예요. 이렇게 언더우드 선교사랑 아펜젤러 선교사 부부가 같이 인천에 제물포에 도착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 갑신정변이 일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았던 때라서 그 여파로 인해서 서울의 상황이 좀 불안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여성인 아펜젤러 부인이 불안한 치안 상황에 경성, 서울에 들어가는 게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단신으로 왔던 언더우드 선교사는 정동에 들어왔고요. 아펜젤러 부부 선교사는 인천에 있다가 다시 일본으로 돌아가서 일본에 좀 체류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일본에는 스크랜턴 선교사가 와이프랑 엄마랑 같이 와 있었어요. 그래서 있다가 그런 상황이라면 내가 먼저 혼자 입국하겠다라고 얘기해서 인천 제물포로 혼자 단신으로 입국을 합니다. 근데 그때 때마침 알렌이 왕진을 제물포로 간 거예요. 왕진을 갔다가 스크랜턴이 있으니까 마침 잘 됐다. 지금 제중원에 의사가 부족한데 지금 다른 북장로교 선교사가 의사로 곧 올 테니까 그 사이만 좀 제중원의 의사로 활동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근데 스크랜턴 입장에서도 그게 나쁠 게 없는 거죠. 왜냐하면 나는 어쨌든 공식적이고 안정적으로 서울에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고 마침 제중원의 의사라 그러면 신분 보장이 되니까 너무 좋은 거죠. 그래서 그 제안을 받아들여서 제중원의 의사로 정동에 정착을 하게 됩니다. 알렌의 집 바로 맞은편에 땅을 사서 거기에서 살기 시작하죠. 이어서 스크랜턴의 가족들, 그러니까 엄마랑 아내, 이 6월에 들어오고요. 아펜젤러 부부가 7월에 정동에 도착합니다.
그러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서 북장로회 선교사 의사, 북장로회의 새로운 의사 헤론이 금방 도착했기 때문에 6월 24일이 되면 이미 스크랜턴은 독자적으로 병원을 설립하게 돼요. 그런데 이 제중원하고 이 스크랜턴 선교사가 원했던 병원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제중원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신분 높은 사람들이 이용을 많이 하는 병원이었고요. 스크랜턴 선교사는 좀 이분의 사상이 기본적으로 민중지향적이에요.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싶어하는 마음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가난한 민중계층들이 이 스크랜턴 의사가 하는 병원에 굉장히 많이 몰려왔죠. 예. 그래서 너무 많이 오니까 병원이 공간이 부족해서 기와집 한 채를 더 사서 다시 병원으로 개조하고 미국인 병원이라고 병원 명패를 달고 글씨를 써붙였습니다. 뭐라고 써붙였냐 하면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어떤 병에 걸렸든지 매일 10시에 빈 병을 가지고 미국 의사를 만나세요 라고 붙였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네가 가난하든 나이가 많든 여자든 아이든 상관없다. 병에 걸렸으면 빈병 하나만 들고 와라 라는 얘기인 거죠. 왜 빈병을 들고 오라고 얘기했냐면 일단 병을 구하기가 좀 힘든데 이 사람들이 돌아갈 때는 약을 받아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약을 받을 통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빈병 하나는 들고 와라. 처음에는 이제 빈병을 이제 나눠주기도 했는데 문제는 이제 회수율이 너무 떨어져요. 예, 지금도 식당 같은 데서 비 오고 그러면 우산 하나만 <laughs> 빌려갈게요. 그러고 안 갖다 주잖아요. 이거 뭐 얼마 안 하는 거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꼭 그게 희한하게 일단 빌려가면 갖다 주기가 굉장히 껄쩍지근합니다. 뭐 또 병에 걸려가지고 그 빈병을 들고 가면 모를까, 굳이 아프지도 않은데 병 하나 반납하려고 거기 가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병은 하나는 들고 오세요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병원이 굉장히 잘 운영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데 수익은 거의 나지 않았고, 네. 어쨌든 고종이 보기에는 굉장히 좋은 거죠. 1887년 4월에 시병원이라는 이름을 지어 보냅니다. 이 시병원은 스크랜턴 의사가 한국 이름이 시란돈이었거든요. 이 시자와 같은 한자를 쓰고 있어요. 이 선교사들은 한국 이름을 지을 때 꼭 그렇게 자기 이름을 한자로 표현했을 때 가장 비슷한 한자들을 많이 채용해서 짓기도 합니다. 그럼 뭐 언더우드 선교사 같은 경우에는 원두우라는 이름을 가지기도 했고요.
아펜젤로는 아편설라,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지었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고종이 병원에 이름을 지어 보내고 기수, 그러니까 뭐 이렇게 경호원이죠. 그 앞을 지키고 있는 사람을 이렇게 배치를 해준다는 얘기는 아, 이 병원은 정부가 공인하는 곳이다 라는 걸 증명하는 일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조선 왕실의 인증을 받은 병원으로 시병원이 출발을 하게 되는 거죠. 제중원에서도 이제 여자 의사가 필요했기 때문에 메타 하워드라고, 애니 엘러스라고 하는 의사를 따로 받아들여서 그 부인과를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가 풍습이 여성들이 남자 의사에게 진찰받기가 어려워요. 예, 특히 이제 뭐 청진기 대고 그러려 그러면 이렇게 가슴을 조금 풀어 헤쳐야 되는데, 이거는 절대로 그 오랑캐가 하는 짓이지 그 조선의 사람이 해서는 될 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성들의 자유롭게 의료의 어떤 혜택을 받기가 어려웠던 거죠. 그래서 여자 의사를 따로 불러들입니다. 그게 1887년 10월에 내한한 메타 하워드입니다. 이 메타 하워드가 내한하면서 보구여관이라는 병원이 설립이 돼요. 이 보구여관은 보구, 보호하고 구제한다. 누구를? 여성을. 그래서 보구여관이라는 이름을 조선 정부로부터 받았죠. 보구여관의 메타 하워드 의사는 굉장히 열정적으로 의료 행위를 했어요. 그래서 딱 2년 만에 몸이 완전히 망가집니다. 과로로. 그래서 2년 만에 귀국을 하고요. 후임으로 셔우드 선교사가 와서 진료를 하기 시작했고, 여성의 의료는 여성의 손으로 라고 하는 모토를 가지고 여성 의학 교육을 실시하기 시작했어요. 여기서 공부하다가 유학 가서 볼티모어 여자의과대학에서 공부하고 한국 최초의 여의사가 된 사람이 있습니다. 박에스더 혹은 김에스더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어쨌든 이렇게 이 보구여관에서 여성의사 교육을 시작하게 되면서 한국의 여성들도 전문적인 직종을 갖는 전문 여성이 될 수 있는 거죠. 이후에 보구여관은 동대문으로 이전을 해가요. 예, 그래서 동대문 부인병원으로 이름을 바꿨고 지금은 이화여자대학교 부속병원입니다. 이화여자대학교 부속병원이 여러 곳이 있긴 한데요. 그 중에 하나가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시병원도 1895년에 상동으로 옮겨갑니다. 왜 상동으로 옮겨가냐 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크랜턴 선교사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진료를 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이 정동 지역은 외교관들과 정부의 고관 대작들이 사는 곳이라서 가난한 민중계층이 오려면 굉장히 용기가 필요한 지역인 거예요. 그래서 야, 그러면 내가 아예 이 가난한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으로 찾아가야겠다. 그래서 남대문 근처에 있는 상동문으로 가서 거기에서 병원을 진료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마음이 좋은 사람인 거죠. 네, 병원 얘기했으니까 이제 학교 얘기해야죠. 정동에서 교육사업을 처음 실시한 것은 아펜젤러 선교사입니다. 이 아펜젤러 선교사가 교육을 시작하게 되는 원인은 스크랜턴 때문이에요. 스크랜턴이 병원을 여니까 제주권의 직원으로 있던 이겸나와 고영필이라고 하는 사람이 찾아와서 의사 되고 싶어요. 우리 공부시켜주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스크랜턴이 생각하니까 의술을 가르쳐 주려면 책들이 다 영어인 거예요. 그래서 아, 얘들은 의술 배우기 전에 영어부터 배워야 된다. 얘기를 생각을 해서 아펜젤러에게 이 두 명 영어 공부 좀 시켜줘 라고 부탁을 한 거죠. 그래서 아펜젤러 선교사가 자기 집에서 이 두 명을 대상으로 영어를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당시에 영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많았어요. 왜냐하면 이 영어를 공부하면 출세를 할 수 있는 사회적 기반이 형성되어 있었던 거죠. 그래서 학생들이 막 찾아와서 이 학생 숫자가 늘어나니까 정식으로 학교를 설립을 하죠. 1886년 6월에 정식으로 학교를 개교를 했는데 생각만큼 학생들이 모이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국은 쇄국 정책을 펴던 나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서양 세력과 정부의 관계가 언제 틀어질지 모른다고 생각했던 젊은이들이 학교에 정식으로 학생으로 들어오기가 어려운 거죠. 특히 혹여라도 정부와 미국이 완전히 갈등 관계로 돌아섰을 때 미국인 선교사에게 영어를 배우고 있던 자신들의 안전까지도 위험해지지 않을까라는 고민들을 당연히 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아펜젤러에게 한국인 학생들이 요청을 해요. 정부의 정식 인가를 좀 받아주십시오. 예, 그래서 아펜젤러 선교사가 우리도 이름 좀 지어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합니다. 1887년 2월에 배재학당이라는 이름을 하사를 받았고요. 이후에 학교가 급속도로 성장하게 됩니다. 한국인 학생들이 이렇게 공부를 할 때 가장 큰 문제는요, 학비예요. 돈이 제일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가난한 나라고요. 외국인들이 생각하는 학비는 <laughs> 한국인들이 그냥 척척척척 내기에는 좀 많이 비쌌거든요. 그래서 스크랜턴 선교사는 이 학생들이 이 배재학당 안에서 일을 해서 돈을 벌어서 학비를 충당할 수 있는 것까지 생각을 했었습니다. 산문출판사라고 하는 감리교 출판사가 있었는데요. 여기에 사장은 배재학당의 교사로 와 있던 올링거라고 하는 선교사였어요. 산문출판사는 산문, 세 가지 언어, 문자로 책을 출판한다라는 곳이에요. 그래서 영어, 한글, 한문으로 책을 출판하는 곳이었는데 스크랜턴 선교사가 <laughs> 죄송해요.
아펜젤러 선교사가 이 산문출판사에서 학생들이 일하면서 학비를 벌어서 다시 학교를 배재학당을 다닐 수 있게, 그러니까 뭐 학교와 산업체가 이렇게 조인되어 있는 형태로 학교를 운영한 거죠. 여기에서 유명한 사람이 배출이 되는데 주시경 선생입니다. 주시경 선생도 이 산문출판사에서 일을 하면서 학비를 벌다가 깨닫게 된 게, 아, 한글이라고 하는 게 정말 우수한 문자다. 세계 어디에 내놔도 이 문자의 우수성이 뒤처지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독립신문에 한글의 우수성에 대한 글을 두 편 연달아 기고를 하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한글 학자의 길을 걷게 됩니다. 한국 최초의 한글학이 어떻게 시작되었느냐? 네. <laughs> 좀 의외이지만 영어를 배우고 싶어서 배재학당에 갔던 주시경이라고 하는 사람이 한글의 우수성을 발견해서 시작하게 된 거죠. 좀 별도 이야기지만 한국에서 한글이 언제 처음 공식적인 언어로 사용되느냐? 이것도 선교사들에 의해서 처음 사용이 돼요. 원래는 세종대왕이 이제 나란 말씀이 중국에 달아 뭐 어쩌고저쩌고, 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읽고 쓸 수 있는 언어로 한글을 만들었는데 이게 사대부들에게 잘 접수가 되지 않아서 공공의 언어로는 사용되고 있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외국인 선교사들이 한국에 들어와 보니까 한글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한글을 쓰면 저 밑바닥에 있는 민중계층들에게도 충분히 전도가 가능한 거죠. 그래서 공식 언어로, 공식 선교 언어로 북장로회에서 한글을 채택합니다. 그 이후에 한국에서 사용되는 공식 문서에 한글로 된 문서들이 등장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모로 기독교가 한글의 대중화에 미친 영향이 컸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배재학당은 그렇게 시작되었고요. 여성교육은 메리 스크랜턴이라고 하는 그 의사 스크랜턴 선교사의 어머니에 의해서 시작되었어요. 이분이 굉장히 모르겠어요. 장군감이세요. 그래서 딱 도착하자마자 여성 사업을 시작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스크랜턴 사택 뒤에 초가집 19채랑 그 일대 언덕을 다 매입을 해요. 그리고 대규모 토목공사를 벌여서 땅을 깎습니다. 어이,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200칸짜리 집을 지어요. 그러니까 왜 그런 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양반들도 최대로 지을 수 있었던 게 99칸이다. 100칸은 왕이 짓는 집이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200칸짜리를 팍 짓는 거죠. 예. 그리고 86년 5월부터 여성교육 사업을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뭐 사업 소환이 어마어마한 거죠. 예. 이 돈을 또 미국의 북감리회의 여성들이 막 보내줍니다.
네, 그런데 여성교육도 잘 진척이 안 됐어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일단은 서양인에 대한 경계가 있고요. 두 번째는 야, 여자를 뭐하러 교육시켜 라고 하는 당시의 가부장적인 사회 인식이었던 거죠. 그래서 초기에 이 여성교육을 받게 되는 초기의 학생들은 대체로 버려진 여성들입니다. 그래서 바로 옆에 서대문이 있었으니까 병에 들어서 버려진 여성, 그 다음에 여성 아이, 그 다음에 키우기 힘들어서 부모가 맡기고 가는 아이, 이런 학생들을 기반으로 처음에 교육을 시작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 교육을 어떻게 하면 좀 더 확산시킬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다가 87년 1월에 이 메리 스크랜턴이 정부의 고위 관리들을 초청해서 이렇게 여성 교육이 하면 얼마나 좋은지를 보여줘요. 지금 교육받고 있는 아이들에게 노래를 부르게 하고 영어로 이야기하게 하고, 그러면 자, 여성을 교육했더니 이렇게 좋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하면서 학교명을 달라고 얘기해요. 이 학교명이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87년 2월에 이화학당이라는 이름을 받고 기술을 제공받죠. 최초로 이름을 받았던 건 이 이화학당이고요. 그 다음에 배재학당 이름을 받고 시학당 이름을 받습니다. 시병원 이름을 받습니다. 순서는 그래요. 제가 말씀 거꾸로 드렸지만 분야에 따라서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것이고 순서는 거꾸로입니다. 네. 학교는 그렇고요. 그러면 교회. 네. 교회 같은 경우는 일단 공개적으로 예배를 드리기가 힘들어서 남대문 안쪽에 작은 집을 구했어요. 1887년 9월에 거기서 베델이라고 이름을 짓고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거든요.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란 뜻입니다. 그런데 1888년 4월에 전도 금지령이 내려요. 이게 서양인에 대한 경계가 굉장히 심해졌고 결정적인 계기는 가톨릭의 명동성당을 지었는데 이게 언덕 위에 있는 거예요. 그 위에서 경복궁을 내려다보는 형태인 거죠. 그래서 임금을 내려다보는 식으로 건축을 해? 이놈들 안 되겠어 라고 해서 이 전도금지령이 내려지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배당들도 굉장히 폐쇄가 됐고, 그래서 배재학당, 이화학당 이런 곳에서 몰래 몰래 한동안 예배를 드렸거든요. 그러다가 1894년부터 분위기가 풀려요. 그래서 이제는 다시 같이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1895년 8월부터 시병원이 있던 자리에 예배당을 짓습니다. 시병원은 남대문 쪽에 이주해 갔으니까요. 그래서 1897년 12월에 완공을 하는데 이제 여기에도 이름을 베델 예배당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문세 노래 중에 광화문 연가라고 노래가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아직 남아 있어요 눈 덮인 조그만 교회당, 네. 제가 노래를 못해서 <laughs> 네, 죄송한데 들으시니까 아, 그 노래 하고 이해되시죠? 거기에서는 조그만 예배당인데 당시에는 어마어마하게 큰 서양식 건물이라서 사람들이 막 구경 오고 그랬어요. 여기에서 첫 예배는 완공 전인 97년 5월에 있었거든요. 이때 한 1000여 명의 사람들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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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막 몰려와서 구경하고 그랬다고 합니다. 1897년 12월에 완공 기념으로 다양한 행사들이 개최됐는데 여기에 청년 토론회가 있었어요. 감리교 남성 청년회를 에버 청년회라고 하고 여성 청년회를 조이스회라고 하는데요. 이때 이 두 청년회가 합동으로 토론회를 열거든요. 주제는 여성 교육이 해도 되는가 예요. 근데 하자라는 쪽이 서재필, 조한규, 하지 말자가 윤치호, 김윤근이에요. 여성 교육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를 누가 얘기해야 될까요? 지금 같으면 당연히 여자들이 나와서 얘기했을 거예요. 근데 당시에는 마이크 잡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 이 사람들은 남자밖에 허락이 안 됐던 거죠. 그랬는데 이 토론회를 듣고 있던 여성들이 회중석에서 막 소리를 지르기 시작해요. 여성 교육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막 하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독립신문을 보면 새해부터는 대한의 인민들도 남녀 간의 학문으로 교육하고 동등권을 주는 것이 이 나라에 크게 도움이 되겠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게 되었다. 그러니까 그 토론회의 결론이 여성을 교육하자라는 쪽으로 흘러갔다라는 거죠. 저는 그래서 이런 사례들을 보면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보통 전문가라고 얘기되는 사람들이 사회 문제에 대해서 마음껏 얘기하게 내버려두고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경청하잖아요. 그래서는 안 돼요. 네. 그 일을 직접 경험하고 있는 당사자들이 직접 목소리를 낼 때 사회가 좋은 쪽으로 바뀔 수 있는 겁니다. 어쨌든 이 정동제일교회 청년들이 독립협회, 배재학당 협성회, 정동제일교회 에버청년회, 조이스회 이렇게 다양한 단체들이 가입 활동을 하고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 독립협회, 배재학당 협성회, 그다음에 에버청년회, 여기에 사람들이 서로 서로 겹쳐요. 예. 그 사람이 그 사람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정동제일교회는 굉장히 민족의식이 투철하다는 특징을 갖고 있었습니다. 1905년에 을사늑약이 체결되었을 때 을사늑약 무효화 상소운동을 이 정동제일교회 청년들이 막 에버 청년들이 하거든요. 그래서 지나친 정치 활동을 한다는 이유로 선교사들에 의해서 에버 청년회가 일시적으로 해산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또 3.1 운동 때 정동제일교회 담임 목사였던 이필주, 그다음에 전도사였던 박동환, 이런 분들이 33인의 이름을 다 올려요. 민족대표 33인에 기독교인이 16명이고 감리교인이 8명이었는데 그 중에서 정동제일교회에서는 2명이 나온 거죠.
또한 정동제일교회 담임 목사 중에는 현순이라던가 손정도, 지금도 굉장히 유명한 독립운동가로 존경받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 정동제일교회가 민족운동에 미친 영향이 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정동제일교회가 또 하나 유명한 게 한국 최초로 파이프 오르간이 하란사 선생에 의해서 있었던 곳으로 유명하거든요. 이 오르간도 뭐라고 그러죠? 파이프 오르간은 송풍실이 필요해요. 바람을 막 불어넣어서 소리를 내야 되기 때문에 송풍실이 필요한데, 이 파이프 오르간의 송풍실에서 한국인들이 몰래 숨어서 독립선언서를 등사하고 그랬던 곳으로 유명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감리교회 선교 스테이션에 대해서는 이 정도 말씀드리고, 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짐작했던 대로 흥미롭고 다양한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저는 여성에 대한 부분과 한글 이야기가 재밌었는데요. 특별히 종교인이 아니더라도 정동에서 펼쳐진 시대의 인물과 생활, 문화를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